네, 코인정보 수집가 박터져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스텔라루멘이고요. 지금 스텔라루멘 며칠 이렇게 약간 코인 트럼프 영향 타고 쭉 뽑아줬다가 똑같은 자리로 돌아오면서 잠시 조정 자리 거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텔라루멘 어차피 여러분들 호재가 꽤 많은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앞전에서 이만큼 400% 이상 뽑아줬던 자리 또 조만간 나올 수 있을 거라 예상하니까요. 꼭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요 자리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30% 정도 그러니까 조금씩 반등하면서 아마 단타로 치고 빠지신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갈 수가 있는데 스텔라루멘 여러분들 요거 장타로 묵히지 마세요. 장타로 묵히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엑스알피라던가 여러 가지 종목이 같이 영향을 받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다른 종목이 이만큼 하락할 때 스텔라루멘은 이만큼 하락합니다. 그래서 스텔라루멘은 타이밍 잘 잡아서 단타로 치고 빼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지금 이만큼 수익 이제 매수세가 자, 이만큼 장대 한번 뽑아주면서 여러분들 매수 들어가서 매도세 딱 나와줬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수익을 먹고 나오시는 건데 여기서 만약에 털지 않고 나왔다, 안 털고 나왔다, 또는 일부만 이제 매도를 했다라고 하신다면요. 이만큼 자리까지 내려갔을 때부터 약간 이제 긴장감이 오기 시작해요. 자, 다시 올라가면 기분 좋지만요. 다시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 기분 굉장히 안 좋죠. 자, 그래서 스텔라루멘 같은 종목들은 여러분들 단타로 치고 빠지셔야 됩니다. 자, 보통 이런 자리 나오면 다 치고 다 빼세요. 이런 자리 나오면 그냥 깔끔하게 다 매수 잡고 딱 올라가서 털 때쯤에 그냥 매도 잡고 나오시는 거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밑에 거래량을 보시면은 쭉쭉쭉쭉 매수세 나와줬을 때 올리려는 세력들과 함께 다시 끌어내리려는 세력들이 있어요. 지금 양봉, 음봉하고 거의 뭐 약간 싸우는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약간 굉장히 대립이 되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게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보시면 만약에 여러분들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그었을 때 지금 절반 정도가 딱 이 정도예요. 지금 자리가 딱 절반 정도입니다. 바닥자리죠. 지금의 바닥자리. 자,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여기서 이만큼 들어갔다가 이만큼 나오지 못하면요. 지금은 절반만 먹고 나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반만큼 딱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 전량 매도를 추천드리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일단 이 자리가요. 추가 매수 자리입니다. 여기보단 더 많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계속해서 받쳐 올려주려고 있는 지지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세로 힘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더 떨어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다음 자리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고 지금의 이 호재 그리고 여러 가지 트럼프 정책 이슈에 따라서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자, 그러면 1000원대까지는 무난히 뚫어줄 수 있다. 자, 매수인만 받으면 뚫어줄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700원대까지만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힘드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냐, 나는 그 타이밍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요. 저는 보통 이렇게 아예 매수가 매도가 잡고 문자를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원래대로라면 여러분들 우리들은요, 저희들은 여기 앞에서 매수가 들어가요. 매수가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서 딱 매도를 털고 나옵니다. 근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이런 박스권을 오래 묵히는 걸 되게 힘들어하세요. 많이 못 견뎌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문자를 아예 딱 요렇게 턱 밑에서 잡고 턱 끝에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빼드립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전략 매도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미 이 자리까지 내려간 겁니다. 똑같이 다시 이 매수했던 자리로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자, 알트코인 특성 굉장히 잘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매수 매도를 잡아야만 여러분들의 통장을 조금씩 불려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려볼게요. 정확하게 매수 매도가 잡았을 때 전략 매도 안 했으면요, 주피터 같은 경우도 자, 매수 매도 뚝 떨어짐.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다시 시작하려면 너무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1차로 먹고 오히려 잡고 매도 2차로 먹어줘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하면 얼마씩 벌어갈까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지금 보시면은 뭐 종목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보고 있고 여기에 지금 보여드리지 않은 종목들도 많죠. 이렇게 단타로 치고 빠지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12월 달에는 400만 원대로 5천만 원대, 자, 그리고 1월 달에는 600만 원대로 6천만 원대, 자, 그리고 이번 2월 달 같은 경우에는 1200만 원대로 9천만 원대까지 수익률을 내줬습니다. 자, 제가 안전하게 단타로 소액으로 치고 빠지다 보니까 리스크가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실패 확률이 낮습니다. 왜냐면 단타로 치고 빠지면서 소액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약간 어떤 걸 실패할지언정 대부분 다른 종목에서 다 복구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복리 스타일로 가는 건데 30%에서 100%짜리를 곱하기 4번 수익을 먹으면요, 여러분들 자, 120% 또는 400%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금방 1000% 수익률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이 831-4679로 문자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은 급등 문자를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에 매수 잡으시고요. 그럼 또 그럴 수가 있어요. 왜 무료예요? 이거 돈 달라고 안 해요? 그럼 왜 영상 찍고 왜 문자 보내줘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어차피 제가 이렇게 영상 찍고 문자 보내드린 이유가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이거 두 가지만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문자 정보 하나하나 다 그냥 받아보시고요. 대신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알트코인 이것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미 트럼프 당선 직전부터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때 우리는 이 심상치 않은 흐름으로 큰 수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당선 이후에도 미친 급등, 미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먹고 나왔다. 바로 11월에도 폭등을 맞았었는데 1월에도 폭등을 맞았다. 바로 가까이 2차 폭등까지 먹고 나왔던 거죠. 그래서 1월 달에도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한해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 다 넣어드렸었습니다. 대부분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죠? 50% 이상 먹고 나오셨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트럼프 지금 보시면요. 퇴임 전까지 5배 이상 뛴다. 이후에 상승 때 줄어들 걸. 자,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임기를 보고 있을 때 아시겠지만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책을 펼친다고 예견했고 지금 트럼프 자신도 가족들도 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5배 가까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대장주가 올라가면 뭐다? 알트코인은 전부 다 올라간다. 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알트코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비용으로 도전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자, 대선 이후 밈코인 폭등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93.62%, 페페도 46.53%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2025년도, 24년도에도 자, 지금 보시면은 88%, 350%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너무나 많은 분석가분들이 예견을 하는 게 뭐냐면요. 강력한 반등 보일 것, 무려 840%, 333% 이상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코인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때가 지난 트럼프 당선 바로 그쯤에 바로 보여줬던 이 알트코인 중에서 밈코인들의 미친 폭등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상자산의 투자자들 약 45%가 2024년도에 뛰어들었어요. 코인 실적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 세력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밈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문자 잡고 넣어드렸었습니다. 밈코인 가지고도 수익률 꽤 좋게 나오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또는 다른 코인 종목들로 얼마만큼 벌었냐, 이렇게 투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도 진짜 50만원 가지고 시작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24년도 11월에는 963%, 1200%, 1000% 이상 지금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보 나누면서 여러분 통장도 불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린 정보 100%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스텔라루멘 돌아와서 여러분들 여기 코인 같은 경우도 트럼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이 트럼프 발언으로 해서 쭉 뽑아줬던 자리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 다른 코인들보다 이렇게 트럼프 관련 있는 코인들은요, 무조건 한 번 이상은 무조건 급등 나와줄 것이다. 이때가 언제 여러분들 트럼프 이슈 있을 때 모든 코인 종목들이 다 올라갔을 때가 이때였습니다. 근데 어떤 거는 많이 올라가고 어떤 건 적게 올라가는 이유가 있겠죠. 정보를 빨리빨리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 바닥 자리에서 바닥 자리 바뀌면서 자, 쭉 그었을 때 무난하게 여기까지 갈 겁니다. 자, 그럼 그 이상 1000원대까지도 볼 수 있으니까요. 타이밍 잡고 꼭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자, 저는 그냥 못하겠다, 나는 이런 타이밍 못 잡겠다라고 하신다면 아래 보이고 있는 이 번호로 정보라고 주셔도 되고 또는 내가 보고 있는 종목 같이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 급등 문자 체크해서 보내드릴게요. 다만 부탁드리는 거 딱 두 가지였죠. 여러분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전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